안녕하세요. BJ 설아입니다. 오늘은 그림 그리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저번에는 제가 중간에 끊어가지고 나머지 그려 있어요. 여기 아저씨 한 분 그렸거든?
빵.
아, 거든. <laughs>
어머, 후덜덜. 어머, 개무섭.
아저씨를 그려놨어.
친구 소개.
친구 소개 안 해?
친구 소개 안 해요, 사람이?
친구야.
속상.
속상해요.
이분은 망고라고 아까 전에 했어요.
망고님 피자.
그리고 이분은 살임이 아닌 샤린이
안녕하세요.
예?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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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
샤린, 네. 샤.
시옷에 야 붙이고.
예, 알겠습니다.
위에다가 니은 붙이면 됨.
네.
샤리야, 샤린 아니고.
<laughs> 자, 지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데 네네치킨이 보이군요?
네네 치킨.
들어.
아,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.
그럼요, 당연하죠.
니은, 니은, 니은 치킨이라고 해줘야지.
치킨 먹고 싶어, 치킨! 치킨, 치킨, 치킨. 네, 니은이 치킨.
그럼요, 당연하죠.
맞아, 니은, 니은 치킨.
니은 치킨.
<laughs> 어머!
야, 어떤 오빠? 어떤 오빠?
어머, 시,
오빠가 나 이상하게 봤어.
어머, 추유가 보이네요.
시, 시, 시.
CN to you.
<laughs> 시, 유.
Happy birthday to you.
자, <clears throat> 내가 여기에서 저번에 <laughs> 아저씨가
예? 안 좋은 추억이 떠올랐습니다.
<laughs> 어떤 아저씨가 차!
아, 너,
어떤 아저씨가 <laughs> 차!
샤?
한쪽을 열고 거기에서
아?
옷 갈아입었잖아.
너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?
너 지금 남색 얘기하는 거니?
나 그거 얘기하는 줄 알았어. 설아님이 저번에 걸어가다가 어떤 남자 근육 보고 반했다는 얘기하는
남자 팬티. 네. 아닙니다, 여러분.
아, 구역질 나온다.
아닙니다. 아닙니다, 여러분.
그래서
그래서 근육 있는 남자면 다 좋다고.
아, 뭐래.
<laughs> 저번에 그랬는데.
야, 뚱땡이한테 근육 생기면 좋냐?
내가 고백하려고 했는데 못했다고.
자동으로 1초밖에 못 봤습니다.
그런 아쉬운 말이 있답니다.
자. <clears throat>
다 상황을 정리하고.
정리 정리 완료 완료. 자, 이제 해요.
아이고.
자.
자.
아, 잠깐만. 그럼. 아, 귀찮아.
아니, 그런 말 하면 어떡합니까, 사람님.
<laughs> 아, 잠깐만. 나 목 쉬었어. <coughs>
아, 본명 부르고 싶어. 입이 근질근질해.
하지마.
근질근질해.
하지마. 어머! 나 이거 who are you라고 봄. <clears throat> Hi.
하이송? 어?
<laughs>
그 뭐야?
오, 뒤에 봐봐.
아,
야, 어떻게 개그집
헐.
종빈 안녕, 종빈 안녕, 말해주네.
망가졌어?
헐.
안녕.
아, 놀랬어.
나 깜짝 아무 말도 없이
미안해. 아, 안녕. 야, 이거 제비집 망가졌어.
안녕. 잠깐만요. 지금 제비집이 망가졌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. 자, 현장 뉴스.
내일 봐. 여기 있던 거 아니야, 제비지?
어, 여기 떴는데.
여기서 제비가 똥도 싸고 응아한 건데.
여러분, 들어가.
그럼요, 당연하죠.
당연하죠, 니니 치킨.
치킨.
니은 니은 치킨.
니니 치킨에 너.
자, 니니 치킨.
야, 어제 그 닭.
아, 아, 냄새 오져요.
삐약이? 삐약이 어디 있습니까?
없어!
삐약이 죽었습니까?
헐.
어제 죽었대.
제가, 잠깐만요. 카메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셀카로 있는 거 아니야?
없어.
아니네요.
자, 여러분.
아, 여기 있다!
어디?
여기 누워있는데, 여기.
저번에 어떤,
여기, 초코파이 위에.
여기입니다.
아, 씨발, 징그러워.
욕하면 안 됩니다.
어제 어떤 새새끼가
초코파이 위에 쟤 뭐야?
새끼 아닙니다.
저기에
새입니다.
아니, 여기야.
얼굴이 없는 상태로 발견됐거든?
그냥
근데 어떤 삐리리가 돌을 던져가지고
근데요, 돌을 던져서 뒤졌어요, 얘가.
아니, 너네 왜 그러니?
잠시만요.
시체가, 네?
저 좀 줘보세요.
다리님이 촬영 중입니다.
샤린.
샤리가 샤리?
저기 초코파이 위에 있는 저 검은 물체가 새인데요.
저거.
잘 뒤졌어요. 좋은 곳으로 갔길 바랄게요.
됐죠? 됐죠?
자.
됐죠?
네, 이제 가겠습니다.
자,
가자. 아유.
집까지 모시기 힘들군. <clears throat> 아니야.
너? 장난쳐? 네가 더 힘들어.
자, <clears throat>
나 어디로 가지?
너?
잠깐만.
코아로 아.
아, 안중지다. 이쪽.
코아루.
야, 오늘 놀래, 그냥?
그러니까 코아루.
그래, 놀자.
살인님 누구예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 아직 모르는데 나 왜?
응? 우린 착하게 나와!
차오다니 친구야.
잠깐만요. 샤리님이 저를 밀었거든요, 완전히.
내가 언제 어이없다.
<laughs> 자, 우리는 착하기 때문에 인사를 하거든요. 자, 지금 공원입니다, 공원.
나 오늘 안 놀고 같이 걸어가기만 하다. 어차피 나 오늘 사촌 동생 생일 선물 사야 돼서.
하. 얘랑 우리 설아야 우리끼리 가자.
그래, 우리끼리 놀자. 자, 지금 망고님이 딸을 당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그래.
우리끼리 가서 맛있는 거 먹자.
나는 왜 뺑?
<laughs> 야, 우리 개소리 들려주자, 개소리.
네가 가기 싫다며.
너네 왜 그러니?
개소리.
진돗개다.
왜 밀어?
뭐야? 너 혼자 간다며.
어머, 귀엽다. 야, 졸라 귀엽다, 사진.
아파. 아파.
안녕.
완전 귀엽죠? <clears throat>
난 간다.
난 갈래.
어.
걔가 네.
네.
졸라 귀엽다가 뭐니?
그래 예린아.
누가 있어? 누가 있어? 나 완전 하고 있어!
국어 선생님 누구야?
저 국어 선생님이요? 담임 선생님이요.
담임선생님.
아니요.
<laughs>
아니에요.
중학생이라 말하겠어.
<laughs> 자, 소양중에 다니는
중학생이 교복을 안 입을 리 없잖아요, 설아님.
조용히 하자.
야, 나 나이 공개 안 했는데.
맞아.
나 유튜브에 올릴 때 나이 공개 안 했단 말이야.
맞아, 안 했단 말이야.
자, 우리는 중3.
우리 중3.
<laughs>
우리 절대로 초5가 아니야.
초등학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아, 초1인 아
도라에몽 비밀의 문. 도라야 이것들.
우리 나이는 너무 어려워.
<laughs> 서로 말을 막았다.
이것들이 쌍으로
아, 씨.
아, 내 귀 갑자기 간지러워.
<laughs> 도라에몽 문에 보더니 나를 놀았습니다.
예린이가.
촬영해 주십시오, 한번.
<laughs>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유, 저걸 도라에몽이라고 한 내가 누구냐.
자, 도라에몽 문입니다. 야, 너 얼굴 찍힘.
안 찍힘. 괜춘. 올리지 마.
모자이크 처리해.
목만 찍힘, 여기까지.
아, 그럼 괜찮음.
아, 괜찮? 얼굴 안 보이지?
안 괜찮은데 나.
괜찮. 아, 밀지 마!
운동하면 안 돼!
야, 나 죽을 뻔.
교통사고가 날 뻔했잖니!
아, 미친.
조심해야지!
자, <clears throat> 지금은 샤리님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샤리님 화났어.
아니야!
오버하지 마시고요.
냉.
아, 더워. 자, 여기는
슈비두밥두밥.
<laughs> 슈비드밥두밥 보고요.
여기, 야, 우리가 사는데 말하면 안 되지.
슈비드밥두밥.
여기는 강원도
하지마.
춘천시입니다. 구라고.
네.
구라? 구라?
여기는 경기도 수원.
여긴 강원도 서울특별시.
아, 다 거짓말이고요. 공개 아니하겠습니다.
야, 강원도 서울특별시라 했어.
경기도 수원.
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얘네, 잠깐.
아니, 아니. 아니, 야, 내 말 들어봐. 내가 방금 뭐라 했냐면 강원도 서울특별시라고 했달까? 서울이 강원도에 있지 않는데 나는 강원도라 했어.
자, 여러분, 이거는 다 거짓말.
경기도야.
아, 씨.
죄송합니다.
귀에 대고!
경기도에서. 죄송합니다. 경기도에 사시는 사라님.
망고님이랑 샤리님이 미치셨습니다.
사라님, 사라님.
이제 안 나와.
아, 나 코 막혔어, 씨.
사라님. 사라님.
샤린.
사라님, 너.
아.
아, 야, 난 줄 알았어.
정신. 아, 헷갈려!
잠깐.
야, 너 죽을 뻔. 아, 자, 위험천만한
뭐 찰?
사라님.
<laughs> 걸어가기 끝났습니다. 아, 예.
사라님. 아까 애들이 받은 종이 뭔지 아세요?
뭐예요?
알아요?
아, 비만.
비만?
아, 비만인 사람만 받는 건가요?
<coughs> 아, 전 안 받았습니다.
몰랐는데 감사합니다.
참고요.
아, 단어 안 받았는데.
<coughs> 제 우리 부모님이라는 글자랑 제 이름이 안 써져 있습니다.
아, 맞아. 그거 막 뚱뚱한 애들이 막 살 빼라고 그거 하는 거 그거 나옴.
아, 그래서 그거 보건쌤이 주신 거구나?
야, 너네 진짜 본명 말하지 마.
응.
자, 제 이름은 <clears throat>
우리 분명 안 말했는데?
안 말했는데.
안 말했는데!
박설아고요.
억울함, 억울.
아, 잠깐만. 야, 성 고치자. 박설아, 넌?
너 정설아야.
난 망고야.
얘는 성이었고요. 넌?
난 원래 난 망고야.
나는 샤린.
샤린이에요.
나는 삼장이죠.
저만 성이 있고요. 참고로.
정.
망고는 코난 사랑. 잠깐만.
망고는
우리 엄마랑 아빠랑 성을 다 붙이면 박박소리 <laughs> 설아가 됩니다. 박박설아. <laughs> 자, 이런 별명을.
야, 박씨끼리는 결혼 못해.
왜요?
아니야.
원래 그래. 아니야.
우리 쌤이 그랬어, 쌤.
이씨끼리는 결혼할 수 있는데 박씨끼리는 결혼 못해.
아, 그런 게 어딨어.
있어. 막 기형아 나올 수도 있대.
그런 게 있어요?
엄마.
예.
야, 우리 쌤이 그랬어. 박, 백, 박, 박, 박. <laughs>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5학년 때 박태영 쌤이 자기 아빠랑 엄마랑 성이 박박, 박박, 박박이고.
예. 예. 빡빡 맞죠?
<laughs> 빡빡이 생각나는 건데 뭐지? <laughs>
그럼요.
나 니니 치킨.
당연하죠. 노노치킨.
니은, 니은, 노노.
뭘?
아, 나 방금 전에 귀신 본 듯한.
벌써 24분이네.
제가 요즘에 자꾸 귀신을 보거든요.
예.
자, 환상이긴 한데 이게 무서워요.
예, 맞습니다.
지금도.
별로 안 무섭습니다.
지금 엘리베이터 아닌데 12번째에서 한 <clears throat>
거래 미친 너희.
야, 10번째까지 새기긴 힘든데.
자, 창백하고 얼굴이 하얗고 머리가 엄청 긴 여자가 보고 있어요.
야, 내 얼굴이 커서 안 보여.
저 그게 누구냐면요, 설아님입니다. 바로.
지금 사진을 찍어도 애들 때문에 가려져가지고 안 보여지거든?
설아님이 늙었기 때문에.
얘 비밀번호 공개될 뻔했잖아, 소리 때문에.
네, 그냥 삑삑삑삑 이런 소리만 나.
그래?
자, 도착했습니다.
도레미 파솔라시도가 아니구나.
맞아. 영징. 여기는 my house.
난 욕을 하나 했어.
자, 샤린님의 집입니다.
시리님이 욕을 하였어. 아니, 맞다.
사진으로 보여드릴까요? 자, 지금 횡포하고 있습니다. 지금.
순간 네가 시리다 할 때 시리님으로.
비켜봐. 아이씨. 야, 다 얼굴 가려라.
나 유튜브에 영상 올렸어요.
자, 여기가 샤린님의 집입니다.
내 얼굴 나왔다고?
찍지 마!
끝.
내 얼굴 나왔죠?
아니?
모자이크 처리했죠?
봐봐! BJ 샤린이라 돼 있어.
우와.
팍팍 팍팍 우왕.
야, 나도 바꿔줘라. 잠깐만요.
업로드한 영상 짜잔!
잠깐만요.